자, 그 마지막 날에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1월 1일을 맞이했는데요. 11월 1일이니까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을까 묵상하는 가운데 믿음장 붙들어야 되겠다라는 감동을 주셔서 히브리서 11장 1절을 우리가 11월 1일 날 만났기 때문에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히브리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볼까요? 히브리의 사람들에게 준 편지, 그래서 이걸 히브리서라고 하죠. 원래 히브리의 원래는 이브리로부터 출발을 하죠. 이브리라는 말에 히브리어 접두사 해가 붙어서 히브리라는 발음으로 부르게 됩니다. 자, 이브리는 무슨 뜻이냐면 건너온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히브리 백성들을 지칭할 때 저 사람들은 저쪽 땅에 살다가 우리 땅으로 건너왔잖아. 그래서 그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이브리라고 불렀습니다. 건너온 자들이다라는 거죠. 자, 애굽에 건너와서 애굽 사람들과 함께 살던 자들이 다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홍해를 건너죠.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래서 완전히 건너간 자들라고 이야기하면 이걸 히브리라고 이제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의 믿음장, 또 하나님의 많은 역사를 경험한 자들의 설명을 하고 있는 이유는 그들이 구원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자, 그들을 히브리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그 의미는 이제 다 생략하고 그냥 이름만, 명칭만 남아서 히브리 사람 또는 히브리서라고 부르는데, 원래 히브리라고 하는 뜻은 건너간 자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단강을 건넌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할 때 보통 언제 쓰냐면 사람들이 죽었을 때 천국에서 만나보자 뭐 이런 노래 부르면서 요단강 건너리 요단강 건너리 이런 말을 하는데, 요단강을 건넜다라고 하는 게 원래 광야에 있다가 저 땅으로 사실 건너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죽었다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데, 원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죽었다의 의미는 상태가 변화되다. 육신의 상태에서 말씀의 사람으로, 땅의 사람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애굽 사람에서 가나안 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그 믿음의 상태가 변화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자, 이제부터는 육신으로만 살던 자들이 이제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로 그 상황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는 바로를 섬기며 고된 노동 가운데 살았죠. 광야에서는 말씀을 들으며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처소에 나아가 성전을 이루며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로 살게 되어서 참된 안식과 평강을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자, 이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된 자들을 가리켜서 히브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음의 사람 히브리라는 이름으로 한번 지어봤어요. 자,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히브리 말로 하면 히브리가 된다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히브리가 된다는 거예요. 건너간 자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너간다는 게 무슨 뜻인지, 건너간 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마음 가운데 한번 새기고 이것들을 묵상하는 11월 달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 자들을 가리켜서 구원 얻은 백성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이 옥토의 땅까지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옥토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황폐하고 옛날 땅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육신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되겠죠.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성장하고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죠. 이브리, 애굽으로 건너간 자가 아니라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온 히브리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새 사람의 모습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건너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건너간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몰랐고 건너가면 무슨 일이 있는지를 사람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에서 430년 정도를 살았단 말이죠. 매일 눈 뜨면 일어나서 일하고 매일 눈 뜨면 일어나서 일하고 맨날 그렇게 살아서 여기를 벗어난 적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그 경험에만 갇혀 있었기 때문에 경험 밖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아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있었죠. 누굽니까? 모세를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애굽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셔서 저 땅으로 가야 된다라고 히브리 사람들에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히브리 사람들이 아 그래요, 우리 함께 갑시다라고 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게 뭐예요? 저 땅이 뭐예요? 건너간다는 게 뭐예요? 그리고 여기서 벗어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지금 바로의 밑에 있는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매일 고된 노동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예배예요? 무슨 새벽 기도예요? 무슨 월삭 기도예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다른 세상이 있다고요? 다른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소리 먹고 살기도 힘드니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원래 이브리 사람들은 모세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래도 결정적으로 그 애굽 땅을 벗어나게 된 결정적 사건이 있었죠. 그게 뭐냐면 열재앙이라고 부르는 강계 이파스 도구 맥함장이라 부르는 그 10가지 재앙을 눈으로 경험하고 그 마지막 순간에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그들이 깜짝 놀란 거죠. 저 일이 우리의 일이 될 수도 있겠다. 애굽 사람들의 장자들이 죽는 걸 보니 우리에도 그것이 미치게 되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따라간 게 아니에요. 저 화가 나에게 미치겠구나라고 무서워서 모세를 따라갔단 말이죠. 아니, 애굽의 바로가 너네 가, 너네 가, 안 되겠어, 가버려, 이렇게 해서 쫓겨나셨지 애굽을 벗어난 것이지, 아, 정말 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지, 홍해도 건너고 요단 건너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었단 말이죠. 믿음도 똑같아요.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뭐뭐 하자 그러면 아, 예, 그럴까요? 해봅시다 라고 하지 않아요. 아, 왜 그런 걸 해? 피곤하게 힘들게 왜 그런 걸 하지? 그런데 그 말씀을 붙잡고 따르게 되면 이걸 가지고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이걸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은 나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뭘 따라가야 돼요. 혼자서는 방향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믿습니다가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가고 메신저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한 그 뜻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헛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씀을 따라 반응하는 일들을 설명하면서 믿음이 뭔지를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6절 볼까요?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믿음을 따라간다는 게 뭐냐면 말씀을 따라가서 그거 의지를 따라가면 상을 얻는데요. 아, 이게 믿음이구나 라고 한단 말이죠. 그 대표적인 증거를 우리가 시몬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부였어요. 물고기 잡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밤이 수고하도록 밤을 고생했지만, 밤을 새도록 고생했지만 고기를 하나도 잡을 수 없단 말이죠. 이때 예수님 오셔서 뭐라고 합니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을 주셨죠. 그랬더니 시몬 베드로가 누가복음 5장 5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물 내리는 건 전문가인데 자기 수고가 없단 말이에요. 열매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그래요, 좋아요. 말씀을 따라서 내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한 거잖아요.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해보면 뭐가 얻어지느냐? 잡을 수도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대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들려주면 정말 그렇게 되겠구나라는 것을 마음 가운데 품고 행동에 나아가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새벽 기도에 나옵시다. 월삭 기도에 나옵시다. 1년의 마지막, 그 마지막 순간에만이라도 잡읍시다. 그래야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는 거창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산을 옮기고 뭐 나라를 뒤집어 엎고 이게 아니라 말씀 한 구절, 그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소중히 여겨서 최선을 다할 때 이것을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예배합시다. 다른 것 생각하지 않고 이것으로 우리가 믿음 있는 자를 증거하실 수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대단한 찬양을 해서, 대단한 설교를 해서, 대단한 어떤 일을 이루어서 세상을 뒤집어 엎는 그 사람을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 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상 주시겠구나, 뭔가 좋은 것을 내게 주시겠구나 라고 반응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자기 혼자 열심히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공예배를 우리가 만든 이유는 뭐냐면 모이기에 힘쓰는 건 아니겠습니까? 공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다고 해서 낮에 혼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같이 찬양하면 그걸 믿음 있다고 얘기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낮에 계속 문 열어달라고, 내가 예배 새벽에 못 왔으니까 와야 된다고, 그것도 나쁘다고 할 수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실 신랑이 찾아왔을 때 문을 두드리면 그것을 준비하면서 기다렸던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으로 그걸 맞이해야 되지, 자기가 나가고 싶을 때 하고 싶을 때 한다고 해서 그걸 믿음 있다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교회에서는 이런 것들을 따라서 훈련하도록 우리 가운데 예배를 통해, 직분을 통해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저는 옥토교회가 앞으로 이 기도의 예배에 전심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를 잘 드리면 교회는 지켜나가는 것이고, 예배를 잘 드리면 그것이 믿음 있는 것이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자 하면 그것이 바로 상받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12번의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12번을 채워야 되겠죠. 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럼 마지막 그 순간이라도 그것이라도 내가 붙잡겠다. 그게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게 늦어서 잘못해서 그것이 아니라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뭘 주시려고 저렇게 하시는 거겠구나 라고 이걸 받아들이면 이걸 믿음 있는 사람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저기로 가야 되는데 항상 가운데 뭐가 놓여 있습니까? 홍해가 놓여 있고 요단강이 놓여 있어요. 이거는 성경에만 나오는 구절이 아니라 동양에서도 이런 사상이 있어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려면 뭐가 놓여 있죠? 강이 놓여 있어요. 그래서 뭘 타고 갑니까? 배를 타고 돼야 된단 말이죠. 항상 이쪽과 저쪽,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관습에서 벗어나려면 스스로는 불가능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것을 붙들고 함께 배를 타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배 타고 나오는 그 푸른 하늘 은하수 이야기도 나오고, 서쪽 나라로 가는 배 타고 나오는 이야기도 있고, 우리나라에 보면 이제 사람이 어떤 배를 타고 저쪽으로 간다, 그런 묘사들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성경에 바로 그것이 내용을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강을 건너려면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배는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죠. 7절.
11장 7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자, 말씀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노아는 어떻게 해요? 거기에 반응했죠. 그래서 노아는 뭐 했을까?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방주를 만드셔야 돼요. 방주를 어떻게 만듭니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이게 재료가 된다고 했어요. 이것을 제단을 쌓는 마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저 그저 순종하며 나아가고 아멘하며 나아갔을 뿐인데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믿음의 공간, 믿음의 방주, 믿음의 성전, 예루살렘 속으로 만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그 배 안은 주님과 내가 동행하면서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이 나오는 이유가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양이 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선장이 되시고 우리가 함께 있는 자가 되어서 마치 그 방주가 홍수가 났을 때 떠오르는 것처럼 그 안에 머물러 있는 8명, 8명, 이걸 옥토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그 옥토가 나아가면 그들이 바로 구원을 얻게 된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럼 방주를 만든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노아가 경고를 받았을 때 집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집이잖아요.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말씀에 반응하여서 한 구절 한 구절 준행하는 것. 이걸 성경에서는 동행하다 또는 완전하다 또는 의인이다라는 표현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이 나타날 때마다 1년 360일 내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평상시 때는 하나님께서 맡겨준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열심히 감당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이 있다면 이걸 믿음으로 받아서 아, 나에게 재료를 쌓는 기회를 주시는구나. 새벽 12번을 드리고 주일을 지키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한 그 시간들을 우리가 잘 감당해 나아가면 놀랍게도 어떻게 변화되어 있느냐? 우리가 방주와 같은 모양으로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면 가라앉는 게 아니고 떠오릅니다. 목사님이 뭐 하자, 교회에서 뭐 하자, 성경에서 뭐 하자 그러면 가장 먼저 어떻게 해요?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나는 빼놓거나 그럼 지금은 아니야. 다음 기회에 이런 마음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시간을 뒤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감당해서 그 위에 떠오르는 그 방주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만들어내 나가시는 것이 바로 신앙의 성전을 이루는 하나님의 계획과 모습, 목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을 그 방주를 만든 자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월삭은 말씀드렸다시피 초하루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처음이잖아요. 첫째 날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한 달의 첫날을 초하루라고 부르는데 왜 첫날을 초하루라고 부르냐? 시작하라는 거예요. 시작. 그렇죠? 이제 시작하십시오. 어떻게 해요? 방주를 만나 이 강을 건너 저 땅으로 건너가셔야 됩니다. 히브리가 되셔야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옥토가 되어야 됩니다. 그 8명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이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기쁜 복된 소식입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이 교회를 지키는 일을 누구에게 맡겨주셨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어요. 누가 상 주냐? 하나님이 상 주신대. 그 상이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상이니 얼마나 위대하겠습니까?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건 세상에서 창고의 곡식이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과 감격과 안식과 평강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의 곳곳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단 말이죠. 뭔가 설명할 수 없어요. 너무 좋고 너무 기쁜데 이 설명이 안 되는 그 감격을 맛보게 하시려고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셨다라고 성경하고 있습니다. 그 11월 첫째 날 1일에 히브리서 믿음장 11장 1절을 붙잡고 믿음의 사람으로 히브리가 되기를 원하여서 그 방주를 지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들릴 때마다 아멘 아멘 해서 잘 붙잡게 하시고 잘 만들게 하시고 잘 세워지게 하셔서 마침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성전, 그 하나님 나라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붙들며 함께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